안녕하세요. KDI 김동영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IT 칼럼니스트 이온입니다. 연구원님, 저희가 지난번에 부동산과 기술의 합성어, 프롭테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잖아요.
맞습니다. 당시에 그 프롭테크에 대한 호응들이 굉장히 뜨거워서요. 많은 분들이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신 만큼 많은 호응을 받았었죠.
맞습니다. 프롭테크가 소비자 쪽 기술이라면 생산자 쪽 기술도 있겠죠? 바로 오늘 이야기할 건설과 기술이 합쳐진 단어, 콘테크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디지털 기술들이 건설 현장에 활용이 되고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AR이나 VR 같은 가상현실 기술은 물론이고요. 디지털 트윈이나 VIM 솔루션 또는 인공지능 드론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많은 기술들이 이미 쓰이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을 씀으로써 이제 건설 현장의 생산성도 굉장히 좀 향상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이 생산성이 향상되는 만큼 건설 시장 자체도 좀 많이 늘어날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그 해외 건설협회에서 발간한 세계 시장 전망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세계 건설 시장 규모는 작년 대비 12% 성장한 12조억 달러 정도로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와, 12조 억 달러요.
네, 코로나19로 살짝 주춤하긴 했지만 이 백신 접종률이 올라가고 각국의 경제 정상화가 가속화되는 만큼 이 건설 현장에 대한 건설 인프라 투자도 가속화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건설업에는 어떤 기술들이 개발되고 있는지 궁금해요.
굉장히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겠지만 지난 9월 1일에 열린 이 스마트 건설 챌린지 2021에 소개된 기술들에 좀 이제 관심을 좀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특이하게도 메타버스 전시로 열린 그런 행사였거든요. 그 중에서도 이제 한 두 가지 정도 굉장히 재밌는 기술이 좀 선보였었는데요. 하나는 이 5G 네트워크 기술을 이용해서 반자동으로 이 토목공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선보였습니다. 또 다른 기술은 이 자동으로 이 바닥이 평탄한지 아닌지를 파악을 해가지고 로봇이 찾아가서 거기 평탄하게 다져주는 이런 기술도 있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디지털 기술 발전에 맞게 이 메타버스 공간에서 다양한 기술을 체험할 수 있었던 거네요.
네, 맞습니다. 또 거기에 더해서 국내 한 기업에서는 이 설계 도면이나 건설 공정 등의 정보를 이용해 가지고요, 이 증강현실을 이용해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개발했다라고 합니다.
Accurate drawings and construction works are important to improve the security of buildings. And a solution that can reduce errors has been developed based on the VR and AR skills.
저렇게 도면으로 만들어 놓은 걸 갖다가 현실에 있는 거랑 겹쳐가지고 보여주면서 실질적으로 이제 미래의 모습을 미리 볼 수 있는 거죠.
저희가 개발한 스마트 건설 기술 솔루션은 설계 도면, 그리고 건설 공정 이런 정보를 가상현실, 증강현실을 통해서 현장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이 솔루션의 가장 큰 장점은 설계자와 시공자의 원활한 소통을 돕고 그리고 시공 오차를 최소화하는 데 있습니다. 저희가 기대하는 효과는 이 솔루션을 통해서 공사 기간 그리고 비용을 획기적으로 절감하는 것입니다.
When wearing an XR device, the AR contents and drawings and construction works are provided, and users can look around and experience construction sites more realistically.
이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 중에 하나가 CPS라는 기술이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는 상용화도 되고 구현이 점점 되고 있네요.
그렇죠. 저렇게 컴퓨터로 보이는 모습이 실제로 이제 안경을 쓰게 되면 안경 앞에서 내 눈앞에서 이제 보이게 되거든요.
The 3D contents provide virtual images of drawings, so it is possible to carry out construction works more conveniently and accurately.
저희가 개발한 스마트 건설 기술 솔루션을 시흥시 놀이공원, 또 캐나다 전시정원 등의 현장에 적용해서 완공했습니다. 현재는 스마트 건설 기술을 위한 다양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개발 중이고요. 이를 시공 현장에 testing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만의 차별화된 기술력으로 실제 현장 적용 또 보급이 가능한 서비스를 개발해서 건설 산업의 발전에 기여하겠습니다.
The solution can increase the accuracy of construction works, reduce construction period and cost, as well as increase the productivity of the construction industry. And various new technologies are expected to be developed for the future growth of the smart construction industry.
이처럼 VR이나 AR을 기반으로 해서 다양한 작업들을 할 수 있으면 훨씬 더 안전하고 체계적으로 이 시공 작업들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서 얘기한 대로 지금 건설업계는 좀 메타버스 바람이 불고 있다, 이렇게 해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 회사에서는 이 VR을 이용해 가지고 실제로 내가 이 건설 현장에 있는 것처럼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솔루션 개발하기도 했고요. 또 다른 곳에서는 이제 BIM을 이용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건설 현장의 정보나 이런 것들을 모아서 직접적으로 보여주고 해석할 수 있는 이런 솔루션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콘텐츠, 앞으로 전망 어떻게 보시나요?
네, 그 새로운 분야인 만큼 이 굉장히 빠른 성장이 예상이 되는데요. 정부도 이러한 발전에 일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난 7월 국토교통부가 스마트 건설 산업 육성을 위한 제도화 방안 연구에 착수를 했는데요. 스마트 건설 기술 활성화를 위해 요구되는 각종 사안과 이슈를 검토해서 나아가야 되는 방향과 제도화 방안을 마련한다고 합니다.
확실히 이런 좀 구체적인 지원책들이 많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면 좀 더 체계적이고 빠르게 콘테크의 진화가 좀 이루어질 수가 있겠군요.
그렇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자율건설 장비 시장입니다. 이 성장세가 주목해 볼 만한데요. 전 세계 자율건설 장비 시장의 규모는 2021년 약 12조 원 정도였는데 2025년이 되면 17조 원 정도로 성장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더 주목해야 될 점은 국내 기업 중에 하나가 전 세계 자율건설 장비 시장을 견인한 top 10 중에 하나라는 사실입니다.
오, 그렇군요. 예. 앞으로 우리나라 콘테크 어느 만큼 성장할지 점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빨리 좀 무럭무럭 자라나가지고요. 좀 더 새롭고 유용한 기술을 우리에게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변함없이 다음 주에도 새로운 기술과
경제 트렌드로 찾아뵙겠습니다. 계속해서 비즈테크 코리아 다음 코너도 시청 부탁드립니다.